지키기 위해 두 팔 들고 만세를 외쳤던 106년 전의 그날. 덕분에 106년이 지난 2025년 3월 1일 오늘 우린 기지개를 켜며 겨우내 멈추지 않는 열정으로 갈고 닦았던 실력을 그라운드 위에서 뽐냅니다. 2025년 K3리그의 첫 출발 양평FC와 강릉시민축구단의 1라운드 경기 3월 1일 3.1절 물맑은 양평 종합운동장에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지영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정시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FC의 선발 라인업 만나보겠습니다. 양현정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정성욱, 박동훈, 차인석, 이태영, 윤병우, 서보일, 김동욱, 이상훈, 최원준, 김민서, 김지원이 선발 출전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강릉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만나보겠습니다. 김도근 감독이 이끕니다. 골키퍼 황한준, 김기수, 박지우, 문진용, 캡틴 전우람, 정상규, 까레카, 김승찬, 박하빈, 조건규, 최성민이 선발 출전합니다. 종합운동장을 찾아줬고요. 조건규의 모습과 함께 K3리그 개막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강릉시민축구단 그리고 왼쪽 양평FC입니다.
네, 우선 양 팀이 지난 시즌은 18시즌의 경주에서 이적한 이후부터 142경기나 출전을 했습니다.
뒷공간 연결됐어요.
그중에서 그대로 아하!
박하빈 높게 뜹니다. 뒷공간을 침투했던 박하빈의 슈팅! 골문을 벗어납니다. 지금 일단 까레카의 이 침투 패스가 너무나 좋았거든요.
예.
박하빈의 슈팅이었지만 골문 위로 벗어납니다.
확실히 까레카 선수 조직력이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김동욱 빠르게 올라갑니다. 왼쪽 택했고요. 다시 안쪽 잘 내줬습니다. 그대로 노려봤습니다.
야! 아, 이렇게 역습에서도 발이 맞아가면서 저는
윤병우가 이태영에게 잘 전달해줬고요. 여기서 네, cutback을 내줬습니다만 조금 떴네요.
저는 양팀 모두 K3에서 나쁘지 않은 K3에서 이제 강릉은
뒷공간이고요. 페널티 안쪽에서 슈팅!
그대로! 어허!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공 바깥으로 나갑니다. 지금은 양평FC에게 오늘 경기 가장 위협적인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패스 연결을 굉장히 잘했고요.
네,
그리고 마무리까지 네. 수비수 맞았네요.
최원준의 슈팅이었는데
지금까지의 경기 흐름으로만 본다면 저는 양팀 모두 K3에서 나쁘지 않은 K3에서 이제 강릉은
뒷공간이고요. 페널티 안쪽에서 슈팅!
그대로! 어허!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공 바깥으로 나갑니다. 지금은 양평FC에게 오늘 경기 가장 위협적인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패스 연결을 굉장히 잘했고요.
네,
그리고 마무리까지 네. 수비수 맞았네요.
최원준의 슈팅이었는데
네.
지금은 골킥이 선언된 걸로 보이죠. 아, 옵사이드였나요? 네.
여기서 앞서 있었다는 판정인 것 같아요.
서보일이 공을 잘 내줬고요. 순식간에 뒷공간이 열렸지만 강릉시민축구단 수비 맞고 나갔고 그리고 다시 강릉시민축구단의 공이 선언됐습니다. 이 장면에서 서보일이 잘 뛰어줬고 최원준이 공을 받는 위치가 한 발 앞서 있었다는 판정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살짝 앞에 있었던 그렇습니다.
굴절 나가기 전에 다시 박지우가 공 바깥으로 쳐냅니다. 헤더 연결됐고요. 그대로 슈팅까지. 다시 한번 혼전 상황! 골! 양평FC 이상훈 홈팬들에게 이번 시즌 첫 득점 선물을 안깁니다.
아, 정말 이렇게 되면 양평 분위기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강릉시민축구단을 상대로 잘 싸워왔는데 이제 골까지 만들어내면서 양평 정말 좋은 리그 스타트를 보여줍니다.
네, 중원에서 꾸준히 일을 담당했던 이상훈이 오늘 경기 첫 번째 주연으로 나섭니다.
아, 정말 침착한 마무리 돋보였던 그런 슈팅이에요.
네.
아, 이상훈 대단합니다. 머리로 밀어줬고 여기서 이제 수비를 맞은 공을 끝까지 지켜봤습니다.
아, 지금 네. 사실 여기서 한 차례 문진용 선수의 손에 맞은 것이 아니냐 항의를 해봤는데 이상훈이 곧바로 항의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공에 대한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양평의 첫 골은 이상훈이 만들어냈습니다. 강릉도 기회 있습니다.
네, 다시 2선에서 빠르게 올라갑니다. 아크 정면 까레카 흘려줬고요.
잘 흘려줬어요.
정상규! 정상규!
정상규! 정상규 동점골!
강릉시민축구단의 신입생 정상규 내가 왔다! 득점으로 보여줍니다.
아, 정상규 이 흐름 한 번에 바꿔버립니다. 양평FC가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분위기를 끌어올렸는데 여기에 그냥 찬물을 바로 부어버렸어요. 정상규.
네, 정상규가 왜 정상규인지 그리고 강릉시민축구단에 왜 정상규가 필요했는지 이 동점골로 완벽하게 증명해줍니다.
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까레카가 좋은 모습 보여주면 득점 나온다고. 여기서 까레카 센스 있게 흘려주고 정상규 침착하게 마무리까지. 와, 이 두 선수 호흡 정말 잘 맞습니다.
네, 아, 정상규 그리고 내가 왔다! 내가 강릉시민축구단에 왔다!
아, 대단합니다. 정상규.
정상규의 득점으로 양평FC와 강릉시민축구단의 경기 다시 1대1 균형. 서보일에게, 서보일 다시 왼쪽이고요.
잘 빠져나왔어요.
왼발 크로스 날카롭게 올라갑니다.
고호!
황한준이 쳐냅니다.
위협적인 크로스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네, 아크 정면에서 가운데 좋습니다만 끊깁니다. 다시 공 살아있고요. 정상규인데 이전 장면에서 휘슬이 불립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평FC와 강릉시민축구단의 2025 K3리그 1라운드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네, 확실히 강릉이 초반에는 밀어붙이는 양세를 보여줬지만 양평FC가 잘 버텨냈고 선제골도 만들어냈습니다. 이상훈 선수의 선제골이 만들어냈지만 이어서 곧바로 정상규 선수가 공격을 진행하겠다, 어디로 드리블을 시도하겠다, 어디로 슈팅을 한번 노려보겠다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공격을 막기에도 조금 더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K3리그 1라운드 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양팀 진영을 바꿔서 왼쪽 강릉시민축구단 그리고 오른쪽 양평FC입니다. 중원에서 상당히 잘 경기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보일과 그리고 윤병우죠.
이태형 오른발 막아냅니다.
어허!
아크 정면에서 좋은 슈팅 보여줬. 네, 정상규와 전우람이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아, 페널티 박스 안에 조건규가 있어요.
정상규 슈팅 막아냅니다. 정상규의 환상적인 프리킥 정성욱이 쳐냅니다.
아, 정말 좋은 프리킥이었는데 와, 정성욱의 선방도 멋졌습니다.
여기서 정상규가 날카롭게 슈팅 가져갔고 정성욱이 이를 반응해내면서 공을 바깥으로 쳐내 보내주고 있고요.
와, 골대 앞에 많은 선수들이 위치해 있어요 지금.
전우람 올라갑니다. 뒤로 흘려줬고요.
아, 좋아요. 혼자서
혼자 상황 벗어납니다.
이게 안 들어가요 이게.
네, 김기수의 슈팅이었는데 이 장면에서 김기수가 슈팅까지 연결했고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네.
여기 잘 돌았습니다.
아, 이거
왼쪽 측면입니다.
이 댓글을 너무 잘 쓰시는데요.
네, 서보일 좋은 태클 막아놨고요. 그 정면 오른발 골대입니다.
기회요! 골대 맞아요!
이 슈팅이 골대 맞고 나옵니다. 윤병우의 슈팅.
아, 윤병우 오늘 정말 좋은 찬스 나왔는데 이게 아쉽게 골대 안으로 안 들어가고 아, 골대를 맞으면서 벗어나네요.
네, 윤병우가 그대로 오른발 슈팅 이어가 봤습니다만 골대 맞고 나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조건규 선수도 오늘 뭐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
뒷공간 공이 흘렀고요.
그대로!
애매하게 흐른 공. 다시 오른쪽에서 코너킥 이어집니다. 지금은 황한준 키퍼 뒤로 공이 이어졌거든요. 이 장면에서 황한준 손에 맞고 다시 황한준이 막아냈습니다.
아, 황한준 세이브 좋습니다.
그렇죠. 또 왼쪽에서 전우람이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프리킥 높게 올라갑니다.
이어졌어요. 헤더!
헤더! 살짝 벗어납니다. 까레카의 헤더.
가렉
강릉시민축구단 까레카와 루콩이 동시에 있는데 상당히 높습니다.
루컹이죠. 정말 세트피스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까레카가 헤더를 맞췄지만 아쉽게도 힘이 실리지 않으면서 위로 떴는데 루컹과 까레카 이 조합이면 양평 세트피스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정성욱 앞쪽 길게 전달해줍니다. 페널티의 안쪽 헤더 높게 떴고요. 다시 뒤쪽에서 서보일 아크 정면 오른발 살짝 벗어납니다.
좋아요. 그대로!
서보일의 날카로운 중거리.
제가 말했던 게 이런 겁니다.
예,
이럴 때 이제 중거리 슈팅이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보시면
지금도 애매하게 흐른 공을 서보일이 과감하게 슈팅 이어가 봤어요.
만약에 이게 방향이 맞았더라면은
예, 아크 정면 뒤로 연결 김재민이 왼쪽 내줍니다.
연결 좋아요.
왼쪽 측면에서 김동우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연결되지 않습니다.
헤더! 머리 맞지 않았어요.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계속 이어나가야 돼요.
윤병우 뒤로 연결 그대로 오른발 슈팅. 굴절된 공은 황한준이 잡아냅니다.
지금도 김재민이 왼쪽 잘 내줬고요. 김동욱의 크로스가 잘 감아 올라갔거든요. 이 공이 머리에 스치지 않습니다.
머리에만 맞았다면은 충분히 골로 만들어질 수 있는 크로스였는데 정말
네, 정상규 앞쪽 리턴 주고받으면서 다시 정상규에게 공이 연결됩니다.
아, 좋아요. 정상규 까리카!
정상규 안쪽 슈팅 막아냅니다. 정상욱의 슈퍼 세이브.
아, 정성욱 정말 좋습니다.
정상규가 오른쪽 원터치 주고받으면서 정말 좋은 돌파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까레카를 보면서 잘 내줬지만 이걸 정상욱이 반응해냅니다. 정성욱의 엄청난 슈퍼 세이브입니다. 올라갑니다. 뒷공간 헤더 클리어. 가슴 받아놓고 김재민입니다.
기회 있어요.
김재민 연결이 됐습니다.
좋아요.
왼발 올라갔고요. 뒤쪽 받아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크로스가 조금 길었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잘 내줬고요. 왼발 슈팅!
크로스 골! 양평! 양평! 양평!
양평FC 차인석입니다.
여기서 나옵니다. 아, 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역전골이 나옵니다.
홈팬들에게 다시 앞서가는 점수를 차인석이 선물합니다. 스코어 2대1입니다.
여기서 양평이 추가골 터뜨리면서 잘 내줬고 그리고 슈팅까지 왼발로 침착하게 깔아찬 슛을 반응을 못했습니다. 지금.
네. 아, 패스 연결 좋았고요.
아, 반응이 늦었어요.
차인석의 슈팅. 그리고 양평FC 벤치에 있던 선수 그리고 그라운드에 있던 선수 가리지 않고 모두 다 환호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구석으로 낮게 깔려 들어가면서 차인석이 추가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평FC 기세가 확실히 올라올 겁니다.
네, 양현정 감독이 3명의 교체 카드를 투입하자마자 양평FC가 한 점 추가하면서
까레카죠.
네, 왼쪽 측면.
아, 오늘 까레카도 좋은 활약 많이 보여줬는데 아쉽게 오늘 경기에서 마무리 짓지 못하네요.
네, 그리고 경기 종료됩니다. 2025년 K3 리그의 첫 시작 그리고 3월의 첫 시작을 알린 양평과 강릉시민축구단의 K3리그 개막전 양평FC가 홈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가면서 종료가 됐습니다.